네.
누가 그랬어, 누가?
네. 응.
어? 거기가 도화지야?
어.
거기다 하면 어떡해? 이거 어떡할 거야? 이거 빨리 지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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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 여기. 건아가 지워. 응? 응. 지워. 청소해. 청소해, 청소. 빨리. 어떡해. 안 지워져. 응, 된다, 된다. 얼른 청소해. 엄마처럼. 청소해. 이놈. 응. 아니, 하나만 뽑아. 빨리 청소해. 뭔데? 아니야. 얼른 청소해. 응. 건아, 알았어. 여기 청소해. 응. 청소. 됐다. 청소. 응, 청소해. 열심히. 됐다.